로봇에 센서가 추가된다는 것은 기계가 단순히 정해진 동작만 반복하는 존재가 아니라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그에 반응할 수 있는 존재로 바뀐다는 뜻입니다. 마치 인간의 피부가 압력이나 온도, 촉감을 감지하는 것처럼 로봇도 자신이 만지고 있는 대상의 성질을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은 로봇이 사람처럼 더 정밀하고 안전하게 행동할 수 있게 해주는 핵심 기술입니다. 이런 기술을 실제로 구현한 대표적인 회사가 바로 캐나다의 Sanctuary AI입니다. 이 회사는 Phoenix라는 범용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었는데 손가락 끝마다 아주 정교한 촉각 센서를 달아서 실제로 물건을 만졌을 때의 압력, 질감, 미끄러짐 같은 것을 감지할 수 있게 했습니다. 예를 들어 눈을 감고도 컵을 들 수 있는 것처럼 로봇도 촉감만으로 물체를 인식하고 조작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러한 기술의 등장은 기존 인공지능의 패러다임을 뒤흔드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인공지능은 주로 이미지와 텍스트, 즉 시각과 언어 정보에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터치라는 새로운 감각 정보가 추가되면서 AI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멀티모달, 즉 다양한 감각 정보를 통합적으로 처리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기존의 멀티모달 AI는 이미지와 텍스트를 동시에 학습하면서 발전해왔습니다. 이를 통해 AI는 한 장의 사진을 보고 그에 맞는 설명을 생성하거나 반대로 텍스트를 입력하면 관련된 이미지를 떠올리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이미지와 언어의 결합은 매우 강력한 표현 능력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이미지 예측 분야에서 최고 성능을 기록했던 모델은 구글 리서치의 CoCa입니다. 이 모델은 이미지와 텍스트를 동시에 학습해서 둘 사이의 개념적 연결을 아주 정교하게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단일 modality인 이미지나 텍스트를 각각 처리하는 것보다 다양한 modality들을 결합하는 게 학습 성능의 비결이었던 셈입니다. 유사하게 ChatGPT도 처음에는 텍스트만 처리했지만 향후 이미지와 텍스트를 모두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텍스트만 이해했지만 최신 버전에서는 이미지에 대해 설명하거나 그림을 보고 추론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예를 들어 복잡한 차트나 수학 문제의 시각적 요소도 함께 분석할 수 있습니다. 지브리 이슈처럼 이미지 퀄리티가 월등히 높아진 것도 자연어에 대한 이해와 이미지 생성이 모두 잘 결합된 결과입니다. 그리고 AI 모델 내부의 뉴런들도 점점 더 multimodal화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특정 뉴런은 스파이더맨이라는 텍스트를 읽을 때도 스파이더맨의 영화 장면이나 스케치를 볼 때도 반응합니다. 이는 모델이 단어와 이미지가 지닌 개념을 통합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마치 인간의 뇌처럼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제는 로봇 센서가 AI 모델에 직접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 센서들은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라 인간의 피부처럼 진짜 촉감을 흉내낼 수 있게 설계되고 있습니다. 즉 AI가 보는 것과 말하는 것을 넘어 이제는 느낄 수 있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AI 구조에도 변화를 암시합니다. 단순히 언어와 이미지를 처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외부 세계에 반응하고 움직이는 제어 시스템까지 포함한 복합적인 지능이 필요한 시대가 온 겁니다. 마치 인간의 뇌 속에 언어를 처리하는 영역과 근육을 조절하는 영역이 나뉘어 있는 것처럼 AI도 여러 기능이 협력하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로봇에 대한 센서가 발전하는 것은 단지 센서가 추가되는 것을 넘어서 기존 이미지와 텍스트를 다루는 방식의 성능도 크게 향상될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번 로봇 손에서 주목할 점은 바로 유압식이라는 작동 방식입니다. 기존 로봇손이 전기 모터로 움직이는 것과 비교해서 유압식 손은 액체 압력으로 관절을 움직입니다. 이는 인간의 근육과 혈관 시스템과 더 닮아 있으며 더 강한 힘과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합니다. 단순히 기계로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생물학적인 메커니즘이 추가되는 것 같군요. 이처럼 AI의 발전과 로봇 기술의 발전은 서로를 밀어주며 함께 진화하고 있습니다. AI가 더 똑똑해질수록 로봇은 더 인간답게 움직일 수 있고, 로봇이 더 정교해질수록 AI는 현실 세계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만나게 될 AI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말로 설명할 뿐 아니라 손으로 만지고 감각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런 미래를 지금 우리는 조금씩 실현해 나가고 있는 셈입니다. 지금까지 Science Vibe였습니다.